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 강사 주연입니다. 오늘 십팔 일 한국항공우주 주가 전망 이번 주 거 잘 보면서 핵심만 정리해드릴 테니까요. 진짜 돈 버는 사람들이 어디 구간을 노리는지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우선 한국항공우주가 굉장히 밀리지 않고 있습니다. 어떤 부분에서 밀리지 않는다면 지금 음봉 나왔다가 다시 양봉 나오고 다시 음봉, 다시 양봉 이렇게 지금 치열합니다. 내려갈 것인가 여기서 더 도약을 해서 올라갈 것인가 어, 쉽지 않습니다. 일단은 지금 굉장히 차트 흐름이 좋은데 이평선에서 이렇게 골든 크로스가 나와준다라는 건 추가 상승을 나타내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오일선부터 이백사십일선까지 굉장히 고른 정배열을 보여주고 있어요. 게다가 모두 우상향 중입니다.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건 지금 한국항공우주 호재도 굉장히 좋고요. 어떤 게 있었죠? 일단 엠알오 사업, 미국의 엠알오 사업 그 군용기 함정과 관련해서 이 사업을 확대할 수도 있다는 기대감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외인들의 투자자들까지, 외인 투자자들까지 수급이 확보를 할 수가 있고, 또 하나는 해외 완제기 수출이죠. 근데 중요한 건 사실 한국항공우주가 일 분기 실적 그다지 좋지 않았습니다. 조금 아쉬웠어요. 근데 일 분기 실적은 좀 미지근했을진 몰라도 우리가 남아있는 게 하반기에 다 몰려있다. 그죠? 자, 하반기라고 하면 언제부터 언제겠어요? 이르면 유월 말부터 칠월 그리고 팔, 구, 십, 십이월까지 올해, 그냥 올해 하반기를 이 한국항공우주가 거의 점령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완제기 수출 해외로 가면 말레이시아 다, 이, 다 태평양 지역까지 같이, 태평양 아시아까지 같이 간다라고 했을 때 어마어마한 수익률, 그쵸? 제가 한국항공우주 언제도 잡아드렸냐면 저희 정보공유방에서 이십팔 일에 이월 달에도 같이 추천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자, 차트를 한번 보실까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십팔 일이 언제냐? 이십팔 일. 자, 요때가 이월 이십팔 일입니다. 제가 추천드린 한국항공우주 매수 추천가 이월 이십팔 일에 받아보신 분들 계시죠? 이십팔 일에 드린 정보고 이때 말을 듣고 매수를 하셨던 분들이라면 지금 이십팔 일 이후에 놀랍게도 상승을 하고 여기서 차익 실현을 할 수 있다는 게 가능하죠. 자, 그래서 한국항공우주 지금 호재들도, 호재들로만 봐서는 여기서 더 상승할 수 있는데 지금 이, 이 고점부터 다시 전고점 부근까지 오기까지 정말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두 달 걸렸습니다. 두 달. 이 두 달 동안 많은 주주분들께서 얼마나 고생을 하셨겠어요. 너무 힘들잖아요. 그죠? 눌림목이 두 달이나 가다니.
하락 조정이 두 달이나 가다니 꽤나 힘들었을 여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국항공우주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다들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우주, 우리 주주분들 궁금하시죠? 그래서 이 한국항공우주 기회가 아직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이 기회는 언제 잡아야 돼요? 타이밍 언제 봐야 돼요? 미리. 그죠? 제가 이십팔 일에 추천드렸을 때 이렇게 상승을 하게 될 줄, 어, 아, 물론 예측하신 분들도 계셨겠죠. 근데 일단은 이렇게 상승을 했으니까 기분이 좋았던 건 사실이잖아요. 그렇지만 너무 힘들게 여기까지 왔고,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더 기회를 볼 수 있는 힘, 제가 여러분들께 이 준비를 같이 해드리겠다는 겁니다. 제가 공유방에서 알려드리고 있는데 아직 우리 공유방 안 들어오신 분들은 상단에 제가 번호를 하나 띄워놓을게요. 공일공 구칠사사 삼사구일로 문자 항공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한국항공우주 기회 같이 잡아보겠습니다. 기회라고 해서 다른 게 없어요. 그냥 매수 타점하고요. 매수 추천가를 알려드릴 겁니다. 어떻게 해요? 일단 무료로요. 백 퍼센트 무료고, 이 무료로 받기 위해서는 일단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 있으셔야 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 있으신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가 문자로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것과 더불어서 정보 공유방에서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한국항공우주 외에도 제가 저 주연이 저 공유방 말고 단기 매매방 서포터즈 일기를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이 단기 매매방은요, 당일에 시초가 십 퍼센트 이상 넘는 종목들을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아홉 시에 무료로 알림으로 드리겠다는 거고요. 선착순 백 명까지만 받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구독자 오십팔 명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 선착순 백 명 될 때까지만 여러분들 무료로 받고 있으니까 이건 역시 여러분들이 저한테 해주실 수 있는 건 구독과 좋아요겠죠. 좋아요. 그리고 나서 주연의 구독자 이벤트가 있습니다. 주연의 구독자 이벤트 영상 더보기란 링크를 클릭을 하셔서요. 이렇게 설문조사 폼이 있습니다. 공일공 구칠사사 삼사구일로 문자 진단받고 싶은 종목명을 전송을 하신 다음, 진단받고 싶은 종목명 전송하신 다음 추천 종목 받고 싶은 시간대를 여러분 자유자재로 고르시면 돼요. 나는 출근 전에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 오전 여덟 시에서 아홉 시, 뭐 나는 점심시간에 받고 싶다, 아니면 퇴근 후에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추천 종목 받고 싶은 시간대를 눌러주시고 본인의 연락처 적어주시고 아래에는 간단한 퀴즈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 간단하게 체크를 하셔서 제출하기 버튼만 누르시면 제가 감사하다는 의미로 급등주 세 개를 무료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이벤트도 많이 많이 참여를 해주세요. 자, 그래서 한국항공우주는요, 앞으로 우리가 호재들도 탄탄하고 외인들과 기관들의 이런 수급들까지 보장이 되어 있다. 앞으로 더 주가 전망 높게 뛰겠다. 이렇게 전망 보고 있습니다.
이평선도 좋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매수 지금 하셔도 돼요. 저는 단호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매수하셔도 되고, 매수를 했는데 조금 내가 불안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수 추천가를 알려드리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매수 추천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항공 보내시면 되고, 제가 아까 알려드린 단기 매매방 있죠? 여기 단기 매매방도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항공, 항공에다 플러스 단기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 항공 플러스 단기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한국항공우주 매수 추천가 알려드리면서 단기 매매방에도 입장을 시켜드리는 링크를 보내드릴게요. 돈 절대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국항공우주 일단 이렇게 주가 브리핑 해봤고요. 여러분들 앞으로도 계속 좀 주가장이 많이 분위기가 달라질 수 있어요. 그죠? 그 달라진 분위기를 제가 미리미리 대응해드리고 또 도움 드리면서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저 믿고 따라와 주시고 영상도 같이 꾸준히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지금 한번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오늘 이천이십오 년 유리기판 관련주 영상 준비해봤는데요. 이 영상 하나로 오늘 저와 같이 유리기판 전망 짚어보면서 주식 방향성 잡아드릴 테니까요. 어디에 투자해야 하는지 방향이 잘 잡힐 거라는 말씀 드립니다. 앞으로 수익률 이백 퍼센트 이상으로 전망되는 종목인 만큼 집중해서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지금 에스케이씨의 자회사인 앱솔릭스 최고 기술 책임자가 유리기판을 들고 있는 사진인데요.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과 엔비디아의 젠슨황 회장이 지금 physical 에이아이 협력을 하기로 했고 유리기판을 공급하기로 했다라고 하면서 실제로 지금 유리기판이 시장에서 살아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거기다가 삼성전자도 반도체 유리기판 시장에 직접 진출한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양 반도체 회사 쪽에서 value chain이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당히 강력한 유리기판 시장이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결국 이러한 상황에서는 여러분들이 꼭 이 유리기판 관련주를 공략해서 이런 히든 종목을 가져가야지 이십오 년도에 올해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다음으로 제가 스크랩한 기사 같이 볼게요. 지금 유리기판 시장 치고 나가는 에스케이, 뒤쫓는 삼성, 엘지라면서 상당히 강력한데 누가 먼저 value chain을 확보할지를 잘 체크해 나가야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에스케이가 좀 더 빠르다라는 얘기고 삼성과 엘지가 뒤쫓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유리기판 시장 생태계가 조성 원년 주도권 경쟁이 각축되면서 그만큼 주도권을 누가 잡냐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어떤 종목을 공략했을 때 얻게 되는 수익률 또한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상당히 중요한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공지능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면서 차세대 반도체 인쇄 회로기판으로 꼽히는 유리기판 개발이 점점 치열해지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고성능 반도체일수록 칩과 부품을 받쳐주는 기판이 전기 신호를 더욱 빠르게 전달해야 하는데 유리기판이 이러한 성능을 뒷받침할 차세대 에이아이 반도체 소재로 사용되기 좋은 특징을 갖고 있다. 따라서 지금 반도체 기업들이 주목할 만하다라고 분석되고요.
역시나 다음 내용에서도 기존 플라스틱 기판의 표면보다 유리기판의 표면이 더 매끄러운 점 등 이러한 장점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기사 한번 같이 볼게요. 마켓 앳 마켓에 따르면 전 세계 유리기판 시장 규모가 이십삼 년 우리 돈 십조 사천사백억 원에서 오는 이십팔 년 팔십사억 달러로 십팔 퍼센트가량 더 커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인텔, 엔비디아, 에이엠디, 미국 나스닥 기업들이죠. 빠르면 내년부터 유리기판을 에이아이 가속기 서버용 씨피유 제품에 적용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자, 그러니까 유리기판이 이 차세대 핵심 분야로 앞으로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을 가능성이 뚜렷해진다라고 분석이 가능합니다. 이미 에스케이그룹이 먼저 진출을 하고 그 뒤로 삼성과 엘지 역시 유리기판 시장에 경쟁에 뛰어든 상황인데요. 올해부터 유리기판 사업 윤곽이 드러나면서 차세대 유리기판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경쟁이 한층 더 치열해질 것으로 보인다. 이 기사에서는 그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사실 투자자 입장에서 봤을 때 이렇게 치열한 상황에 어느 value chain을 공략해야 될지가 앞으로 중요한 관건이거든요. 현재 유리기판 시장에서 가장 앞서 있는 건 아무래도 에스케이씨라는 거고요. 지금 에스케이씨 투자사 앱솔릭스는 이미 미국 조지아주의 유리기판 공장은 준공한 상태로 이르면 올해 말부터 양산에 도입할 예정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삼성전기는 이미 세종 사업장에 유리기판 파일럿 시범 생산 라인을 구축하고 올해 시제품을 출시해서 고객 샘플 프로모션에 나설 계획입니다. 엘지 이노텍 같은 경우도 지난해 삼월 미래 성장 동력 확보를 위해서 유리기판 사업 착수를 공식화했고 구미 사업장에서 시험 생산에 돌입할 것으로 관측이 된다. 결국 이 강력한 value chain을 가져갈 건 에스케이씨 쪽이라는 걸 명확하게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럼 지금부터는 당장 내일부터 상승을 주도할 유리기판 대장주가 과연 어떤 종목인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앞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수익률 이백 퍼센트 이상을 예상하고 있는 종목인 만큼 정말 중요하니까 지금부터 집중을 잘 하시길 바랄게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서 이 영상을 많은 분들이 보시고 제가 추천하는 이 종목이 더욱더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잠깐 말씀드리려고 하는 부분은요, 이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당장 내일부터 활용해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단타에 대한 부분을 잠깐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텔레그램 방이 있는데요. 이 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시가 베팅 방입니다. 이 방에서 오전 아홉 시 전에 이렇게 종목들을 선정을 해서 구독자분들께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구독자분들께서 이 종목을 매수하셔서 금일 매도를 하시면 되는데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노리고 공략하는 그런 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차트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차트로 매일매일 공부하고 분석해서 진짜 추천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거라서 이거 이 정보만 알고 가셔도 절대 도움 많이 되실 거니까요. 한번 첫 번째 종목인 와이즈넛부터 볼게요. 네, 오늘자 기준 사월 십오일 화요일이고요. 시가 만 오천구십 원으로 시작을 했고 장중에 만 팔천사백십 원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종가 만 육천이백이십 원으로 장을 마감했는데 사실 만 오천구십 원에서 이십이 퍼센트 오른 거면 꽤 많이 오른 거고요. 꽤 많은 비율을 상승한 거라서 충분히 이 구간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한택인데요. 자, 장 초반에 사만 사천이백오십 원으로 시작을 했고요. 장중 팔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종가가 사만 오천이백 원으로 어, 시가 종가 모두 전날보다 오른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휴스틸입니다. 시가 오천사백사십 원이고요. 장중에 고점으로 육천삼십 원을 찍었습니다. 그 다음에 종가 오천오백사십 원으로 마무리를 했고요. 사실 이게 이렇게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게 이 종목들이, 그러니까 시장에서 상당히 강력한 주도를 하고 있는 종목들이 그 중에서도 가치가 있는 그런 재료들로 뒷받침해줬기 때문에 이런 수익이 가능하다. 결국에는 오늘 이렇게 수익이 나왔던 건 사실 어떻게 보면 조금의 운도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다만 제가 이 텔레그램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삼 개월 정도 검증을 마치고 운영을 하고 있는데 검증 과정에서 하루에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은 꾸준히 나온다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십 퍼센트라는 게 뭐냐? 바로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짚어드리는 종목 백만 원씩만 매수를 하셔도 하루에 십만 원이라는 용돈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고, 이 방에 들어오셔서 매일매일 경제, 시사, 이슈, 매수, 매도 정보 이런 것들이 굉장히 주식에 많은 영향을 주거든요. 이런 것들을 접하시면 잘 따라오시기만 한다면 이백만 원이라는 적지 않은 수익금을 챙겨갈 수 있게끔, 혹은 그 이상 저희가 도와드리는 조력자 역할을 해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투자 여건에 맞게 운영을 하실 수 있다라는 방법이 저희 방에 들어오시면 같이 공유를 한다라는 거고, 제가 이 텔레그램 방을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오픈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 구독자 이천삼백육십팔 명이 있는데 아, 이 방이 딱 선착순 이천오백 명이 될 때까지만 방을 열어놓겠습니다. 투자에 발 빠르신 분들, 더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 이런 핵심 정보들 다 챙겨가시면 투자 도움 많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 방에 들어오시려면 선착순인 만큼 최대한 빠르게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이 방은 백 퍼센트 무료 시가 베팅방이고요. 오전부터 미리 흐름을 잡고 투자 베팅에 공부가 될 수 있게끔 여러 핵심 투자 종목들 바로바로 방향 보고 알려드려요. 안 그래도 직장 다니시는 분들 아침에 되게 바쁘시잖아요. 시간 내서 또 투자 공부하려면 두 배로 힘든데 그런 걱정 조금 덜어드리려고 저희가 미리 오전에 차트 사이트 분석하면서 공부할 수 있게끔 종목 추천해 드리는 거니까요. 안심하시고 믿고 들어오셔도 되고요. 핵심만 고르고 정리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냥 방에 들어와서 보기만 해도 저희가 미리 찾아보고 검색하는 일 대신 해드리는 거나 마찬가지라서요. 이익 볼 수 있게끔 하나하나 챙겨드리니까 투자 정보 잘 챙겨가셔서 안전한 투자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어서 제가 추천드리는 이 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상승 강세 예상 종목 세 종목을 이렇게 뽑아드리고 있어요. 매일매일. 제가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해서 매수를 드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지루하지 않게 매일매일 수익을 챙기는 구간을 어떻게든 알려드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렇게 가능한 이유는 뭐겠습니까? 어쨌거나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시장 주도주격의 종목들을 공략하고 있다라는 거고, 이 종목들이 재료가 이미 보유가 되어 있어서 단기 상승 가능성이 팔십 퍼센트 이상 되는 종목들만 선정을 해드리고 있어요. 당장 가치가 상승할 수 있는 확신이 있는 종목들로만 지금 이 방을 운영을 한다라는 거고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이 방 열어놓을 테니까 투자 공부 똑똑하게 잘 하고 싶으신 분들 들어오시면 너무 많은 도움이 되니까요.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유리기판 대장주 짚어볼 텐데요. 제가 하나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반도체용 유리기판 시장 전망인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이 기판 시장 자체가 상당히 큰 시장이다, 이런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이십 년도 같은 경우는 삼백사십오억 달러 규모인데 여기서 유리기판의 규모는 오분의 일 정도로 아주 작은 규모였거든요. 근데 지금 삼십이 년까지 지금 팔백억 달러를 전망하고 있는데요. 실제 연 평균 성장률이 삼십오 점 칠 퍼센트라는 게 정말 시장이 지금 강력하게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이죠. 실제로 삼십이 년이 되면 유리기판이 절반 이상 차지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이 인텔이나 에이엠디 이런 업체들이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삼십이 년 이 사이에 유리기판 발전에 더 힘을 쏟는다면 앞으로 이런 트렌드는 더욱더 강화될 수 있고 에스케이씨와 삼성전기 역시 더 속도 붙어서 성장할 수 있다고 해석됩니다. 유리기판 관련 value chain 한번 살펴보시죠. 우리나라 볼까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종목들을 공략하실 때 꼭 유리기판 관련주들은 이 안에서 공략하시길 바라겠고요. 삼성전기와 에스케이씨 종목들 집중하셔야겠는데요. 삼성이 이십오 년도에 시제품을 만들고 이십칠 년에 양산하겠다, 이런 내용이 나오게 된다면 이와 관련해서 삼성전기 value chain 주가 터질 것으로 예상되고요. 에스케이 같은 경우도 이십오 년 대량 양산 계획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과 에스케이 관련해서 value chain 종목들 관심을 더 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엘지 이노텍도 이십오 년 말에 시제품 양산을 하겠다는 계획인데 앞서 두 그룹이 조금 더 강력하고 속도가 더 빠르기 때문에 엘지 이노텍까지 납품하는 기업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종목은 공략해도 되겠지만 그 역시 두 그룹에 비해서 확실히 더 뛰어난 장점은 아직 찾아보지 못하겠고요. 다만 이제 전공정 이십오 년 매출 발생 계획인 제이엔티씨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삼성과 에스케이 외에 번외로 공략할 수 있는 게 이미 지금 대부분 마무리가 되어 있어서 이십오 년도 상반기부터 지금 양산을 시작하고 하반기부터는 매출이 발생할 전망이에요. 이렇게 보면 사실 에스케이보다도 제이엔티씨가 더 빠를 수 있는 만큼 제가 이 제이엔티씨라는 종목도 여러분들이 같이 공략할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들 안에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나가면 되겠습니다. 오늘 중점적으로 살펴볼 종목은 켐트로닉스인데요. 켐트로닉스가 최근에 이 제이쓰리를 인수를 했는데 이와 관련해서 켐트로닉스 유리기판 기술과 제이쓰리의 웨이퍼 재생사업, 재생 시동 기능을 합쳐서 시너지를 더 만들어가겠다, 이런 기대감을 보이고 있어요. 결론은 켐트로닉스가 제이쓰리와 협업으로 반도체 부문에서 미래성장 동력을 확보한다는 전략입니다. 역시 이 기사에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유리기판 장점들 짚어주고 있네요. 미래 성장성에 대해서 삼성, 에스케이, 엘지 등 대기업뿐만이 아니라 국내외 다수 소재 부품 장비 업체까지 유리기판 상용화에 뛰어들고 있고 지금 이러한 부분에서 켐트로닉스 제이쓰리와 함께 뛰어든다라는 내용입니다. 실제로 지금 재생 웨이퍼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 테스트용으로도 쓰이는데 제이쓰리 주 고객사는 삼성, 에스케이 등 반도체 제조사의 일 차 협력사들이다. 이게 어떻게 볼 수가 있냐면 이 켐트로닉스 세 기업에 삼성과 에스케이 주 고객사들 역시 같이 따라올 수 있는 부분이죠. 자, 그러면은 켐트로닉스 시가총액 차트 한번 살펴보시죠. 앞으로 어떤 자리에서 얼마나 수익을 내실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검색을 해볼게요. 켐트로닉스. 네, 일일봉 차트는 지금 네, 현재 이만 이천칠백 원이고요. 시가가. 그리고 장중에 이만 삼천삼백이십오 원으로 종가 이만 삼천백 원으로 마감하는 흐름 보였습니다. 사실상 어, 지난해 십이월에 비해서 이 켐트로닉스가 저가에서 많이 올려놨는데요. 고점 찍고 조정을 받은 다음 반등이 나오고 있는 추세인데 아직 유리기판 관련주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올해 안에 한 번 더 급등하는 시점이 올 수 있어서 지금 저점이니까 지금부터 타점을 미리미리 잡아보는 방향 잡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직접 이런 걸 하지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 계실 수가 있는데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게 텔레그램방 저희 이 구독자분들은 아시다시피 제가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혹시 아직까지도 저희 방에 안 들어오신 분은 여기 보이는 번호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신호를 드리고 있으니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이거 무료인 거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이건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드리는 무료 혜택이니까 이런 것들 꼭 챙겨가시면서 여러분들이 저희 영상 보시면서 재료만 가져가지 마시고 수익까지 챙겨가시는 이런 재미 보시는 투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건데요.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수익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